자, 오늘 아침에 엄마가 새로운 맥도날드 해피밀이 나왔다고 맥도날드 갔는데 미니 맥도날드가 있었어요. 자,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한번 뜯어보죠. 맥도날드 오 종입니다. 음식이랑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장난감 뭘까요? 오! 뭐지? 한번 열어볼까? 자, 맥도날드 매장이 나왔네요. 첫 번째 이거. 오, 맥도날드. 자, 이렇게 지붕을 덮으면 완성이 되는 거죠. 되라 제발. 자, 맥도날드 매장 나왔고요. 자, 두 번째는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뭘까? 뭐야 이건? 과연 이거 뭘까? 으아. <coughs> 어, 이거 음료수 그거 드링크 뽑는 거네요. 이거는 이렇게 두 번째 이런 것도 있네요. 종이는 다 똑같아요. 자, 음료수 있는 거네요. 오, 이거! 오, 누르면 이렇게 음료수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장난감. 오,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네요. 이렇게 장난감이 있는데 여기 햄버거도 있나? 까보죠. 세 번째는, 세 번째 이거 까겠습니다. 짜잔! 하나, 둘, 셋! 과연 이거 뭐야? 무슨 장난감일까요? 오! 맛있는 거네. 안에 뭐가 또 있네요. 자, 치킨 너겟이 있는 거고요. 맛있겠네요. 여기 안에는 햄버거가 들어있겠죠? 재밌네요. 자, 네 번째는 이겁니다. 이거 패티 조리기더라고요. 먼저 이 종이는 여기다 냅두고 나와라. 오, 나왔다. 오, 패티 조리기 아주 멋있어요. 이를 어떻게 돌리지? 이런 바퀴 같은 것도 있고. 오, 슝슝 이렇게 돌릴 수도 있네. 자, 마지막! 마지막! 뭘까? 자, 이건 자, 마지막은 이겁니다. 자, 드라이브 스루. 오, order here. 이렇게 뒤에 스티커를 붙일 수 있나봐요. 자, 드라이브 스루 총 다섯 가지의 맥도날드 장난감입니다.